1998년 시대에게 꿈을 빼앗긴 청춘들의 방황과 성장을 그린 청량 로맨스. 김태리 남주혁 주연의 TVN 주말 드라마 스물다섯 스물하나가 넷플릭스를 통해 일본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 내에서 평점 4.5점이라는 상당히 높은 점수를 기록 중이며 일본 넷플릭스 순위 10위를 기록 중입니다. 이 드라마를 시청한 일본의 한 네티즌은 김태리 씨의 고등학생 연기를 보고 놀랐고 그녀의 실제 나이를 알고 난 후 엄청난 충격을 받았다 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드라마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직접 시청을 통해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일본 네티즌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남주혁은 왜 이렇게 잘생긴 걸까요? 남주혁은 처음부터 부자 같은 역할보다 급성장해 나가는 역할이 정말 좋아요. 나이도도 짱이에요. 젊은 세대를 위한 드라마라고 생각하지만 회고하고 있을 무렵이 거의 동세대의 이야기. 그리고 보기 시작하자 여러가지 깊이 있는 주제가 많이 나왔습니다. 김태리 고교생으로서 전혀 위화감 없는 것이 대단합니다. 앞으로의 전개를 전혀 읽을 수 없어서 더욱 기대되는 드라마, 시청 끝나고 다시 리뷰하겠습니다. 보기 시작했는데 1화부터 벌써 재밌어요. 앞을 읽을 수 없는 전개가 좋습니다. 주연인 두 사람이 상큼하고 드라마도 상쾌한 느낌이 들어요. 갯마을 차차차 이후 가장 상쾌한 드라마, 주말 모닝 드라마로 결정. 1화부터 재미있는 한국 드라마는 저로서는 흔치 않은 케이스입니다. 남주혁이 너무 잘생겨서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볼 수 있지만 내용도 재밌어요. 다만 한국의 역사를 잘 모르기 때문에 시대 배경에 대한 공감대는 낮습니다. 화제작이라서 봤는데요. 남주혁 씨는 왠지 모르게 갯마을 홍반장을 생각나게 하는 캐릭터였어요. 영상미가 좋네요. 매회의 시작 부분 일부러 옛날 느낌이 나게 하는 건가요? 음악도 소리 높여 화내는 느낌은 좀 서툴러 보입니다. OST도 배역도 딱 맞아서 굉장히 상쾌한 드라마입니다. 카메라 워크나 구도가 일본 드라마에서는 볼 수 없는 것이 많아서 신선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일본인 선수를 바보 취급하는 느낌이 들어서 기분이 좋지는 않지만 스튜디오 드래곤의 작품은 모두 안정적으로 재미있으니까 인정. 영상도 예쁘고 김태리의 열정적이고 천진난만한 여고생의 연기가 너무 좋아요. 남주혁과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변화해 나갈지 기대됩니다. 물이나 컬러를 사용한 두 사람의 관계성 연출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스포츠 관련 드라마는 언제나 일본과 얽혀 나오기 때문에 6화의 1부는 보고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남주혁을 계기로 보기 시작했는데 정말 재밌네요. 김태리 씨에게 고등학생 역할이 전혀 껄끄럽지 않은 건 정말 대단합니다. 제발 해피엔딩으로 끝났으면 좋겠는데 과연 어떻게 끝날지. 매번 앞으로 기우뚱하며 화면에 달라붙어 있을 정도로 재미있습니다. 정말 눈을 뗄 수가 없어요. 이 드라마로 일주일을 다 견뎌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빠져 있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꼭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 빠지는 사람은 없지 않을까요? 나만 그런가? 이거 짱이에요. 진짜 여고생보다 더 진짜 같은 김태리 씨의 연기에 눈이 쏠립니다. 그리고 깔끔한 느낌의 남주혁 씨도 멋지네요. 매회마다 울어버려서 큰일이야. 끝까지 본 후 다시 리뷰할게요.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스토리입니다. 테리짱이 요즘 계속 이노우에 사쿠라로 보이는데 저만 그런가요? 처음에는 이 괴상한 여자애는 뭐지? 라고 생각했었는데 정말 순식간에 좋아하게 되었어요. 남주혁의 커다란 등이 애처롭게 보여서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지켜주고 싶어져요. 정말 이 드라마는 대걸작이라고 생각합니다. 테리짱과 주혁군의 밀당은 평생 볼 수 있어요.